안녕하세요, 설악펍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잡초 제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비 예보가 있었는데 아침에만 비가 좀 잠깐 내리고 오후에는 비가 안 오네요. 굉장히 습하고 더운 날씨 속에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잡초가 너무 올라왔어요 지금. 그래서 잡초 제거를 하는 과정을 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여기 하얀색 통이 기름을 넣는 곳인데요. 이게 기름만 넣는다고 작동하는 게 아니고 얘도 소주 한잔 해야 돼요. 얘가 먹는 소주는 요 복분자 색깔이죠. 엔진 오일도 한 삼분의 이 컵 정도 같이 넣어줘야 됩니다. 요 기름에 섞어서요. 그래야지 고장 없이 잘 작동하게 되죠. 색깔이 참 곱게 변했죠. 정말 복분자 같은 색깔입니다. Shake it, shake it. 지금 일부러 아주 소량만 넣습니다. 우선 여기 정문 쪽에서 소형견 들어오는 쪽을 정리를 할 건데요. 하다가 갑자기 비가 올 수도 있고, 비가 오게 되면 기계를 작동을 멈춰야 되는데, 여기 이 기름 저장 탱크에 기름이 남아있게 되면은 그게 눌러 붙으면서 기계 수명이 단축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조금씩 넣어서 우선 다 소진을 하고 또 보충하고 그런 식으로 이 예초기를 작동시키고 있어서 아직까지 한 번도 고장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얘네는 저 앞에 날 부분인데 이제 작동시키면 이게 막 돌거든요. 저 빨간색 나이론 끈이 이 잡초를 다 잘라내는 건데, 뭐 이렇게 재질이 탄탄한 게 아니라서 늘 이렇게 끊어지고 금방 마모가 돼 가지고요. 항상 요거 작업할 때는 여분을 이렇게 놔둬야 돼요. 그러면 우선 이쪽부터 싹 깨끗하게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. 이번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얘네가 아주 그냥 막 신나가지고 쑥쑥 자랐죠. 이제는 한번 견제구를 날릴 때가 됐습니다.
대충 한 시간 정도 시간 들여서 이쪽 정문에서 들어오는 쪽 소형견 운동장 잡초 정리를 다 마쳤습니다. 여기 나무 심어놓은 쪽은 너무 가깝게 예초기를 돌리면 잘 자라고 있는 나무가 또 그냥 잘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쪽은 이제 손으로 다 해야 되는 거고요. 이제는 여기 대형견 운동장 쪽으로 이동할 겁니다. 어우, 여기도 지금 굉장히 잡초가 많이 자라 있는 상태인데 우선 여긴 잡초 제거 작업하기 전에 이놈들 끙아부터 좀 치워야 돼요. 어쨌든 <laughs> 끙아가 예초기에 막 튀겨가지고 옷에 다 묻고 막 장난 아닐 때가 있거든요. 그 샤워해도 냄새도 잘 안 없어지고. 그래서 우선은 꼼꼼하게 대변을 좀 치우고 그 다음에 이쪽 대형견 쪽을 또 잡초 제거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